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1월 20일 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유다서 1장 25절 말씀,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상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유다서 1장 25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신앙, 또한 같은 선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에 거하는 삶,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에 합당한 신앙이 있어 추상적이거나 희미하거나 혼동되어 보이는 이들이 적지 않아 보입니다. 우선 그 반대적 차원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누리기는커녕 진노가 되며 오히려 정반대인 경우들에 대해 아래 본문이 있는 유다서에서 군데군데 분명하게 잘 증거되어 있는데, 특히 유다서 1장 7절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죄악들에 대해 얼마나 진노하시고 어떻게까지 형벌을 하시는지에 대해 잘 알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유다서 1장 15절에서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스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고 증거되는 것과 같이 경건에 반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로까지 심판하시고 정죄하시는지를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유다서 1장 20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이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그 자신을 세우기를 원하시고 성령님으로 기도할 것을 명령하시는데, 세상 그렇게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이시기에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생생하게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믿음, 곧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신앙에서의 기도인 것이며, 게다가 성령 충만에 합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더욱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라고 선포되고 증거되며 강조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어서의 근본과 핵심과 실제를 잘 알 수 있게 하는 말씀으로 그에 있어서 모든 접점과 통로와 열쇠는 구주 예수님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좀 더 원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그 위치 역할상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을 위해 상상도 못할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주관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 때부터 우리 인생들이 죄악으로 인해 그러한 말씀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된 것이고 관계가 완전히 깨어진 것이며 영광을 심각하게 가린 것이고 영적으로는 진노와 저주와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들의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인데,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생을 구원받을 것이고 온유받을 것이며 영혼보다 더 작으실 수 없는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와 진노와 사망과 심판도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 등 위치와 역할을 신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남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날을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마지막에 통치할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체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우리 인생들 구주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을 때 실질적으로 천국과 벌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뀔 수 있게 하시는 것이며 그러한 체험의 믿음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영광에 있어서 가장 근본이자 우선이며 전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구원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도 악한 세력들이 우는 사자들같이 삼킬 자를 찾는 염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그리스도 몸을 입은 채로 우리 주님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 인생의 삶이 다한 날까지 사는 동안 얼마든지 실제로 적지 않은 옛 사람과 같이 죄악과 세속과 정도 등으로 병들고 죽은 신앙이 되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시간까지 사람 막대기 인생 채찍 등과 같은 징계대 허덕이게 될 수도 있는 것이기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누구라도 진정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위치와 직보 영향력 가운데 있는 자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 없이 더 이상의 자신의 힘과 세상 능력과 방법들이 아닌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람 이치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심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순간순간마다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름의 약속되신 성령님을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악들과 싸우고 혹 범하게 된 죄악들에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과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신앙과 삶이 말씀이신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이고 또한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에도 합당한 것이며 더군다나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거룩한 신앙과 삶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고 정말 제대로 믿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직접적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의 충만하심들에 근원적 말씀화 되신 성부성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에 있어 참으로 합당하고도 또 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 66운동은 베드로 전서 파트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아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또는 막연히 알거나 아니면 그냥 제쳐두기도 하던데 사실상 신앙의 근본을 보여주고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이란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까지 설명되는 아주 중요한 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말씀대로인데 우선 거듭남의 구원은 구약, 신약 말씀의 신 메시아에 대한 계시와 믿음으로 인한 의의 약속 말씀에 근거하고 애초부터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모든 주권과 통치 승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심으로 인해 시작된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구원의 한가운데 계신 분으로서 말씀 육체되어 십자가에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구원받아 그진 성자임이신 그 목숨값으로 말씀대로 온 세상 모든 인류를 위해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모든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시고 시대와 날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말씀 그대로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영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것이 되고 천국의 영생의 백성으로 실제로 거듭나게 되는 것이며 더 나아 말씀대로 세상 끝날에 신랑 몸으로 부활케 되어 본질적으로 영원한 말씀의 나라인 하늘나라에서 말씀대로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적 경험적인 실제적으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곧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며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시고 그의 체를 따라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며 특히 그 강원에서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말씀대로 모두 실체가 되어 가신 성령님의 권능에 의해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넘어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약속대로 대략 2000년 전에 십자가 피건세 구원의 역사들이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실제로 오늘 나의 것이 되고 모든 신분과 정체성, 본질과 실체에 있어서도 죄와 어둠과 사망의 것, 저주와 음부와 심판의 것에서 실체적 경험적으로 하나님의 것, 다시 말해 구원과 천국과 영생의 사람, 본질적으로는 말씀에서 하나님 것, 말씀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으로 전적으로 거듭나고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것일 뿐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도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말씀대로 실제로 경험케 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사실 그 누구보다 오늘 <clears throat> 나 자신 또한 정말 말씀대로 세상 끝날에 <clears throat> 신랑 몸의 부활과 영생도 실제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좀 더 근본적 근원적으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한 인생의 거듭남 위시에서 모든 구원일들마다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역사들이자 말씀들의 역사들인 것이며 근원적으로 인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이시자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분일 뿐 아니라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 영혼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백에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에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한 아들 산뜻 이루시는 분이며 본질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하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역사 않을 수 없는 것인데 그에서 다른 무엇보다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성부 하나님께서 애초에 상상 못한 사랑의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모든 구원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약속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해 나가심으로 인해 시작된 것이고 가능한 것이면서 모든 것이 말씀대로 전적으로 말씀과 함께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따라 정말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되어 이 세상에 오신 것이고 죄로 인해 말씀을 잃은 인생들에게 본질적으로 말씀 백성이 될 수 있게 하시기 위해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그 유체칼에 따라 성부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획대로 십자가를 지시며 온 세상과 전 인류보다 모든 공보다 더 나아가 온 우주보다 더 크시고 영혼보다 작을 수 없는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을 대신 주심으로 모든 구원을 말씀대로 다 이루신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시대와 나라를 넘어 오직 믿음으로 우리 인생들이 말씀이신 하나님의 찐 백성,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말씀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이 될 수 있게 하신 것이며 뿐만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그러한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제약들과 싸우고 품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주야로 더욱 말씀을 가까이하고 힘쓸 수 있게 함과 함께 깨어있고 살아있는 신앙이 되어 세상에 주지 못할 하늘인과 구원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도 온갖 은혜와 응답들, 성류와 복들 등을 이상 살면서도 말씀도 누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직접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시고 아예 처음부터 말씀이 이 땅에 실제적으로 존재할 수 있도록 기록되게 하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말씀 알고 깨달아 믿고 행하며 증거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도 다 누리고 경험하며 이루어져 성취될 수 있게 하시는 직접적인 힘과 실제들이신 성령님께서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하신 분일 뿐 아니라 말씀의 영이신 그 성령님께서 예수님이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구원의 약속과 말씀들을 말씀 그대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정말 우리 인생들 맛보고 경험케 하는 실제적인 역할, 직접적인 역사들이 되어주심으로 인해 거듭남이 정말 거듭남이 되고 구원이 정말 구원으로 경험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특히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부활과 천국 영생의 모든 일들, 모든 뜻과 약속과 계시들도 말씀대로 다 실제 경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 거듭남에 있어 게다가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 누림과 경험들이 있어서도 특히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모든 실제 역사들에 있어도 세상은 기도응답 하나에 있어서도 심지어는 애초 무의 수요일의 천지창조부터도 더 나아가 이상 끝날과 부활 영생 이르기까지에 있어서도 하나부터 끝까지 모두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다름 아닌 말씀, 말씀의 세상 하나님의 세계, 복음의 능력에 있어 모든 전제와 기준, 실제와 경험, 실질적인 방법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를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저와 세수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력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가기 전 동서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 복음일들이 더욱 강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역사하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찬미하고 사모하고 의지합니다. 제 말씀 몸을 기뻐하시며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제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늘 신령의 힘과 능력으로 충만하신 생하고 강렬하게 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어두운 시대에 살아있고 깨어있는 신앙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날마다 순간마다 풍성하고 강력하게 누리는 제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저희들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민족과 교계 일반 가운데 십자가 붙잡으며 죄악을 아파하고 애통해하고 자복하고 참회하고 뉘우치고 돌이키면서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자들이 여기저기 온 천지 사방에서 더 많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런 믿음의 결단과 몸부림들마다 영적 각성과 부흥의 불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구원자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